천구백오십오 년 팔월 여름 풍경입니다. 충남 대천해수욕장입니다. 이 사진은 대한기독교장로회, 즉 지금의 한국기독교장로회 전국교역자수양회 기념 사진입니다. 약칭기장으로 불리는 이 교파는 한신대가 교역자 양성신학교입니다. 사진 속 인물들이 다채롭습니다. 육이오 전란을 딛고 교회가 새롭게 나가자는 결의에 찬 집회 같습니다. 세 번째 줄에 독립운동가 박용희 목사도 보입니다. 박용희 목사는 삼일만세운동 당시 이승훈, 함태영 등과 독립만세운동을 계획했습니다. 일제강점기 서울 승동교회, 목포중앙교회, 순천중앙교회 목사를 역임했습니다. 박용희 목사는 발악하던 일제가 궁성요배와 신사참배를 강요하자 이를 적극적으로 반대했습니다. 일경에 체포되어 징역 삼 년형을 받았습니다. 사진 속 인물들은 주로 하얀 옷 복장입니다. 특이한 것은 당시에도 썬캡이 있었던지 십여 명이 이 모자를 썼습니다. 아마도 미국 선교사들의 들어온 것인 듯합니다. 실제 외국인 선교사들의 모습도 보입니다. 뒤편으로는 목조 건물이 보이는데요. 건물 중앙에 배재학당 마크가 보입니다. 때문에 이 수련회는 대천해수욕장에 있었던 대한기독교감리회 수양관을 빌려 행사를 연 듯합니다. 배재학당은 미국 북감리회 선교사 아펜젤러에 의해 시작된 학교이고요. 이 수양관 시설은 천구백이십 년대 조성된 것으로 보입니다. 천구백삼십 년대 전국의 기독교 청년들이 이 대천 수양관에서 전국대회를 열기도 했습니다. 한편 선교사들은 일제강점기 황해도 소래, 함경도 원산, 남부의 지리산 등의 수양을 겸한 휴양촌을 조성했습니다. 중부지방을 선교지역으로 삼았던 감리회는 대천해수욕장 솔숲을 휴양촌으로 삼았습니다. 장항선 철도가 있어 접근성이 좋았기 때문이죠. 대천감리회 수양관은 천구백팔십 년대까지만 해도 운영됐습니다. 당시 지었던 건물들을 잘 보존했으면 기독교 문화유산이 됐을 텐데 안타까운 마음입니다.